자, 여기서부터 이제 유튜브 각이기 때문에 BGM 끄고 다 뒤져버리고, 개꿀, 그냥 개꿀 사냥터다. 굉장히 안전한 사냥터. 패시브랑 보호막 다 넣어도 진화형 맞으면은 이제 다 터지는 사냥터고요. 경험치 3563만. 59분이죠? 여기가 좀 별론 게 맵이 너무 거지 같아가지고 몹이 너무 퍼져요. 저는 항삼세 저렙일 때부터 여기서 사냥을 했는데 여기가 이제 맵이 일단 이것 때문에 3세가 소환이 좀 잘 안 돼. 도발이 잘 안 먹히고 깔끔하게 안 잡힌다는 거? 좀 그런 단점이 있다. 특히 세부대 있대. 큰 맵 세부대가 아주 그냥 몹이 막 이렇게 다 퍼져가지고 큰 맵 세부대가 진짜 제일 열받아요. 자, 하여튼 23시간 사냥을 해봤고요. 여기 사냥터가 어디냐? 진보. 진보의 사문과 삼문인데, 자, 이 친구가 뭐 이것저것 드랍 아이템을 이것저것 드랍을 하고, 레어템이 백호 가락지, 광목천왕의 팔보호구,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청룡 투구를 드랍을 하는데, 지금 여기서 23시간을 좀 넘게 잡았어요. 체크는 23시간 했는데 실제 사냥 한 25시간 정도 했는데 아무것도 못 먹음. 청룡수 0, 백호 가락지 0, 광목손 0, 000이다. 000 스코어를 지금 기록을 했고요. 스펙을 보면은 얘가 더 약해요. 얘가 더 약하고 얘가 더 세거든. 진보의 사문이. 체력 120만에 타저 310, 마저 310이라는 거. 그리고 진허영갑주랑 진주박을 둘 다 쓰는데 여기는 마저 패시브는 없어도 돼. 거의 안 들어와요. 마저 스킬이 들어오긴 들어오지만 굉장히 간헐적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아예 없어도 신경을 안 써도 되는 수준이고, 타저 패시브는 필수고요. 그리고 타저 패시브가 있더라도 진허영을 맞으면 보호막을 써도 다 박살난다는 거. 장과로, 말렙 타저 패시브, 항삼세 명왕 이런 거 다 써도 진허영 맞으면 그냥 다 뒤져요. 예, 그거 감안하시고요. 자, 그래서 이제 아이템 정리 좀 해볼게요. 일단 수익 측정 하기 전에 알려드릴 게 소분정 나오고요. 승전주화랑 별의 원석은 수익 측정에 포함을 안 했어요. 소분정도 여기 나온다. 시간당 한 두세 개 정도 나오는데, 그리고 여기 사냥터가 보시면은 진보가 맵에서 어디 나오냐면 여기 나오고요, 여기 나오고 여기 나오거든요. 근데 이쪽이 제일 가까운 진보인데 여기 진보는 약한 진보랑 센 진보가 섞여 나와요. 그래서 여기 약한 몹이 여기 선을 넘어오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가끔씩 얘도 잡을 때가 있었다. 얘를 잡으면은 이제 뭐 우모침이라던가 이런 거 준다는 거. 저는 여기서도 사냥을 좀 했었어가지고 인벤토리에 막 그런 게 좀 있네요. 오케이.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게 지금 사냥하면서 전부 다 먹은 거고, 일단 이런 건 뺄게요. 이 잡템은 좀 뺄게. 빼고 상제. 이렇게 해서 상제 수익은 지금 8억 3,900만원. 8억 3,900만원 이렇게 나왔고요. 진보의 삼문 사문 대충 클리어 타임은 빠르면 9초에서 느리면 한 12초, 13초 그 정도. 그리고 제가 손컨이었기 때문에 좀 이제 클리어 타임이 약간 들쭉날쭉 했다는 거, 그런 거 좀 감안을 해서 불사신부는 상당히 먹었어요. 근데 불사신부 이런 거 계산 안 하고 수익 측정하도록 할게요. 백호 서버는 5,725만원, 주작 서버 6,235만원, 현무 서버 6,635만원, 청룡 서버 6,778만원, 봉황 서버 6,572만원, 해태 서버 6,553만원, 세종 서버 6,674만원, 신구 서버 7,354만원, 단군 6,847만원, 비호 8,309만원, 태극 7,340만원, 화랑 서버 7,571만원, 태왕 서버 7,779만원 이렇게 나왔고요. 레어템 한 개도 못 먹었다는 거. 그것도 감안을 좀 해야 된다. 레어템 0레어라는 거. 그 정도 수익이 나왔고, 그리고 아무래도 진보가 수익이 좀 낮다는 인식이 강한데 그래도 풍식기보단 많이 벌린다는 거. 풍식기보단 확실히 여기가 상위 사냥터예요. 굳이 여기를 오는 걸 좀 꺼려 하는 것 같던데, 그래도 근데 사냥터가 좀 조랄 같긴 해요. 그거는 인정. 사냥터가 좀 불편하기 때문에 그냥 편안한 풍식기에서 사냥을 하겠다. 어차피 레어템도 잘 안 떨어지고 광목팔도 별로 안 비싼데 뭐 그런 거 감안하면은 풍식기에서 잡는 게 정답일 수도 있어. 그래도 일단 여기가 더 상위 사냥터라는 거는 맞다는 거.